사모님 제가 인정합니다. 우리 친구들, 아내들 카톡에도 항상 애국운동에 대한 소식을 늘 보내주시는 우리 사모님이십니다. 오늘 나오시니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곳까지 찾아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미 전쟁터에 나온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투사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까 김학성 교수님께서 여러분 평택 대첩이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하셨어요. 평택 대첩에서 여러분 승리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가져왔지만 그날 그 광경을 보신 분들은 이 싸움은 영적 전쟁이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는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만 그들은 무당과 함께 더불어서 굿판을 벌이는 것을 우리는 보았잖아요. 여러분, 이 싸움에서는 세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그 첫째는 내가 필요한 전쟁을 하고 있는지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필요한 전쟁을 하고 있는가. 여러분, 자유마을에 여러분들은 주인공들입니다.